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어폰 홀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케이블이나 이어폰들 감쌀 수 있는 용도로 쓰시면 되고요. 어, 자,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굉장히 기초적인 작품입니다. 네, 아주 간단하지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음, 코바늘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강좌예요. 그래서 어, 저희 도안 보는 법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안은 어, 지금 사슬뜨기, 그다음 짧은뜨기, 그리고 여기 점점으로 되어 있는 빼뜨기, 그리고 이 부분은 한 코에 짧은뜨기를 세 개 하라는 표시예요. 자, 이 빨간 짧은 사슬뜨기부터 시작을 하시고 기둥코를 한 코 올리시고, 기둥은 이 짧은뜨기의 높이를 만들어 주는 건데 짧은뜨기는 높이가 한 코만큼의 높이예요. 그래서 기둥을 하나만 만들어 주시고 짧은뜨기 또 이 번 줄에서 오시고 삼 번에 오시고 지그재그로 빨, 검정이랑 파란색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마지막에 십사 코 십사 단에서 가시고 사슬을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외곽을 둘러서 짧은뜨기를 한번 해서 마무리를 해주는 형식이 되겠어요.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늘은 오 호, 실은 오 호에 적합한 네, 코튼 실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제 처음 뜨기 하시는 분들은 이 실 잡는 것부터 배워야 되잖아요. 실 잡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기초 강좌이다 보니 자, 첫 번째 실의 이 끝을 잡으시고요. 왼쪽 손에 새끼손가락부터 지그재그로 걸어주세요. 그리고 이 검지에다가 이렇게 대시고 중지랑 엄지를 이용해서 실을 잡으시는 거예요. 네, 이게 기본 자세입니다. 손을 살짝 굽혀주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이 너무 이렇게 늘어짐이 생기는 분이 있으시다면 뒤쪽을 조금 당겨서 손, 새끼손을 한번 이렇게 감아주시면 좀 힘이 잘 들어갑니다. 자, 이제 사슬을 시작해 보겠는데요. 첫 코는 바늘의 코를 본인을 보게, 예, 자기를 보게 두시고 여기 바늘에 실을 거세요. 그리고는 오른 왼쪽으로 반 바퀴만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실이 이렇게 크로스 되시는 게 되는 게 보이시나요? 네, 자, 다시 해볼게요. 바늘을 뒤에 놓고 반 바퀴만 돌렸어요. 자, 크로스된 실을 잡으세요. 여기 안 잡고 하시면은 막 벌어지니까 조금 구멍을 크게 하셔서 잡으시고요. 이 바늘이 들어간 채로 뒤에 있는 실을 걸어서 이 구멍 사이로 꺼내 올 거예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해서 당깁니다. 그래서 쭉 당겨주시면 어, 네, 매듭이 생겼죠. 자, 이제 코바늘 뜨개를 하는 기본이 갖추어진 겁니다. 여기에서 매듭을 잡으시고요. 이제 사슬을 다섯 개를 해볼게요. 자, 이 매듭을 잡으시고 이 구멍 있죠? 바늘이 가지고 있는 이 구멍 안으로 실을 꺼내 올 거예요. 실을 감아서 이렇게 하나, 오, 사슬이 하나 만들어진 게 보이시나요? 자, 다음에 다시 가지고 와서 두 개. 네, 잘 되고 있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안쪽에서 감아서 빼와요. 자꾸 멀어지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좀 보이기 위해서 약간 밑에를 잡고 있습니다. 자, 세 번, 세 번. 자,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 V자가 되는 부분이 한 코라고 봅니다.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코. 자, 이렇게 다섯 코가 만들어졌어요. 두 번째 자는 음, 사슬을 하나 해서 기둥을 세우시고요. 자, 사슬 한 번 더 하죠. 네, 그럼 사슬 총 여섯 개가 됐죠. 한번 세우시고 이제 짧은뜨기 다섯 개를 할 차례예요. 짧은뜨기는 기둥 코가 아닌 그 앞에 코, 따라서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에 이 V가 있죠. V자의 아래쪽을 찌를 거예요. 쑥 하고 아래쪽을 찌르면 실이 한 가닥, 반대편은 실이 두 가닥 이렇게 걸리게 돼요. 자, 하나 찌른 다음에 저희가 지금 V자가 되는 부분이 이 작업하는 편물의 앞부분입니다. 뒤로 찔렀어요. 실은, 코바늘은 항상 내가 바늘이 들어간 쪽으로 실을 잡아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원칙입니다. 자, 요렇게 제자리로 돌아왔을 때 바늘에 실이 두 개 걸리게 돼요. 그러면 다시 실을 한번 감아서 꺼내주세요. 자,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됐어요. 두 번째 짧은뜨기 해볼게요. 자, 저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여기 첫 번째 지금 작업을 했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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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온 부분에 이 다음 볼록이를 하시면 돼요. 다음 부위의 아래쪽으로 바늘을 조금 이렇게 세워서 찌르는 것처럼 찔러주시면 돼요. 뒤로 나갔으니까 뒤에서 실을 잡아오세요. 그래서 다시 앞으로 바늘이 두 개가 됐어요. 이 작업을 하는 동안 편물이 방향이 움직이지 않게 잘 봐셔야 돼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꺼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가 두 개가 완성이 됐죠. 자, 마자, 마지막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사슬의 아래쪽 부위에 실을 바늘을 집어넣어서 실을 다시 그 자리에서 빼서 다시 원위치로 옵니다. 원위치. 그리고는 한꺼번에 꺼낼게요. 자, 바늘을 찌르고 꺼내서 두 개를 한꺼번에 뺀다. 이게 짧은뜨기입니다. 한번 찔러 놓고 뒤에서 꺼내 오세요. 다시 돌아왔을 때 편물은 시작과 다 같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다시 네, 꺼내오면 짧은뜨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다섯 개 짧은뜨기를 완성하셨어요. 요런 모양이 나오겠죠. 네, 조금 클 수도 있고 조금 작을 수도 있지만 자꾸 연습을 하시다 보면 모양이 일정하게 나오게 돼요. 이 다음엔 사슬을 하나 더 올릴게요. 이거는 기둥코가 될 거예요. 그리고 편물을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뒤쪽을 보면 구멍이 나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죠? 위에 보면 V자가 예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죠. 여섯 개가 사실 있죠. 기둥코까지. 이 기둥코는 뜨지 않고 여기서부터 뜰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앞에서 뒤로 들어갔으니까 뒤에서 실을 꺼내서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네, 두 개가 걸려 있으면 한꺼번에 빼시면 짧은뜨기 하나, 다시 집어 넣으실게요. 뒤에서 꺼내 오는 거예요. 자, 짧은뜨기 두 개. 세 번째도 보실게요. 집어넣죠. 집어넣는데 이 V자가 위에 V자가 있는 부분에 실이 자, 두 개가 걸립니다. 이 두 개가 걸린 상태에서 실을 다시 꺼내 오세요. 그리고 다시 빼내세요. 그러면 짧은뜨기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두 개, 세 개, 두 개 넣고 다시 두 개를 한꺼번에 뺐어요. 자, 이렇게 하면 다섯 개가 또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그 다음 삼 단도 마찬가지로 사슬 하나 하고 뒤쪽으로 돌려서 뜨겠죠. 요렇게 뜨시는데 요거를 이제 똑같은 거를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똑같은 거 반복하셔서 열네 단까지 오시면 이제 다음 모양으로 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쭉 떠서 여기까지가 열네 단이에요. 열다섯 번째는 이 고리를 만들 거니까 열네 단까지 뜨시고 스킵하시고 열네 단까지 뜨고 다시 만날게요. 자, 열네 단까지 만드셨나요? 자, 이렇게 저도 열네 단까지 만들었습니다. 열네 단을 만드셨으면요. 그 다음엔 사슬을 다섯 개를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개 사슬을 하셨나요? 그러면 편물을 다시 돌리셔서 이 마지막 단의 끝에 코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에 바늘을 집어넣습니다. 네. 마지막 코는 조금 찾기가 어려워요. 여기 넣으실 때 위에 두 개가 딸려오는지 보시고요. 그리고 빼뜨기를 할 건데, 빼뜨기는 이렇게 짧은뜨기 하는 것처럼 뺐어요. 뺐는데 짧은뜨기는 이렇게 감아서 다시 빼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세요. 끝까지, 바늘 끝까지 가져오는 게 빼뜨기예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빼뜨기 바늘 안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간 방향 그대로 바늘이 다시 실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한 번 더 실을 가지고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빼뜨기가 완성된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테두리를 한번 두를 건데요. 약간 이렇게 토들토들한 멋도 있지만 또 초보자들은 여기가 깨끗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마무리를 한번 해주는 게 더 깔끔할 것 같네요. 사슬을 한번 하시고요. 자, 여기 시작점에 방금 빼뜨기 한 코에 <clears throat> 넣겠습니다. 그래서 짧은뜨기. 이제 한, 한 단씩 지금 올라온 단마다 하나씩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저 열네 단이었으니까 열세 코를 하면 되겠죠? 자, 하나 했으니까 열두 개를 더 하면 되죠. 자, 이렇게 짧은뜨기. 어, 짧은뜨기는 어디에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짧은뜨기는 여기 구멍이 보이는 곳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멍을 하나씩 찾아서 하시면 돼요. 어, 좀 늘어남이 있다. 손이 음, 한쪽이 조금 늘어나게 떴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쪽에 두 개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좀 적당한 간격이 되도록, 네, 너무 돌돌 말리지 않고 너무 이렇게 퍼져서 벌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하시면 되니까 사실 코수는 조금 틀리셔도 아주 이상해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 코당 하나씩 비슷한 간격으로 혹은 이 줄, 이 줄, 이 줄 하나씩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열세 개를 하시고, 자, 마지막에 있는 코에는 바늘을 넣으시고 세 코를 뜰 거예요. 짧은뜨기를 하나, 방금 넣었던 구멍에 다시 넣어요. 방금 넣었던 구멍에 한 번 더 넣어서 짧은뜨기 두 개. 그 다음 방금 넣었던 구멍에 한 번 더 넣을게요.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실 있죠? 아까 처음 시작한 실을 옆에 잘 두시고 저 실까지 감아서 할게요. 자, 이 실까지 감아서 하나, 이제 짧은뜨기가 세 개가 됐습니다. 짧은뜨기가 하나, 둘, 세 개가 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 실까지, 뒤에 실까지 감아서 뜨시면 나중에 끝 처리를 하지 않으셔도 돼서 훨씬 작업이 편해져요. 이렇게 짧은뜨기를 또 한 코에 하나씩 세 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어서 뺐죠. 다시 빼겠습니다. 마지막 코는 또 어떻게 하겠어요? 세 코를 하겠죠. 그쵸? 뒤에 이제 실은 이렇게 끝까지 안 가져가셔도 돼요. 한 세 코 정도만 뜨셔도 충분히 마감이 되니까 이대로 이제 빼두시고 작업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사슬 하나, 아니, 짧은뜨기 하나, 여기 짧은뜨기 둘, 같은 구멍에 짧은뜨기를 세 개 넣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이 세로 면을 짧은뜨기로 하나씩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줄, 그 다음 줄, 자, 그 다음 줄. 여기는 조금 틀어져도 괜찮으니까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쪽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바퀴 다 돌려서 합니다. 네, 예쁘게 짧은뜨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마지막 코, 마지막 줄에 있는 코까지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아까 사슬로 만들어 놓은 고리에다가 짧은뜨기를 여섯 개를 할 건데요. 이렇게 구멍에 집어넣어서 구멍을 앞에서 뒤로 나갔으니까 뒤에서 실을 앞으로 걸어옵니다. 다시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집어넣어서 구멍 앞으로 꺼내왔어요. 를 감아서 뜬다고 하는데요. 어, 이렇게 떴더니 여기가 지금 저도 사슬이 얘는 작은데 얘는 좀 커졌어요. 이런 거는 여기에서 이제 바늘에서 실을 어느 정도 당기냐에 따라서 이 사슬의 크기가 결정되거든요. 너무 당기시면 작아지고 이렇게 하시면 커지고, 그래서 적당히 당기신 다음에 자, 두 번째 작업하시고 또 감아서 두 개를 한꺼번에 빼세요. 짧은뜨기입니다. 짧은뜨기를 둘, 여섯 개를 하시면 적당해요. 여섯 개를 하시고 네, 다 왔네요. 자, 이번엔 첫 번째 코에 네, 얘는 기둥코거든요. 얘가 아까 저희가 올릴 때 처음 시작할 때 기둥코 올린 거고, 얘가 첫 번째 짧은뜨기 한 코거든요. 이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어서 이번에도 뭐 빼뜨기 저번 아까 했던 것처럼 꺼내서 짧은뜨기처럼 꺼내는데 끝까지 다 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저희가 실을 끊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절단을 하시고요. 이 구멍 안에 실을 한 번 더 꺼내세요. 그리고 실을 꽉 묶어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됩니다. 그리고 돗바늘을 이용해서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감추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실을 감출 때는 한 코씩 떠주세요. 여러 코를 한꺼번에 뜨시면 실이 밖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 코씩 지그재그 가고 싶은 곳으로 또는 가기 편한 곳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한 네, 다섯 코, 다섯 코 정도는 이동을 해주셔야 우리가 사용하면서 실이 풀리는 일이 잘 없는 것 같아요. 한두 개 정도만 해주시면 또 금방 실이 풀리거든요. 그래서 뒤쪽에다가 네다섯 코 정도 이렇게 가셔서 실을 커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처음 시작했던 부분의 실도 이렇게 당기셔가지고 여기 벌써 저희가 몇 코 지나왔으니까요. 여기 끝에서 그냥 잘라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똑바른 짧은뜨기 모양이 나오게 하는 것은 자꾸 연습을 해보셔야지 되고요. 자, 저희가 이제 실을 단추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만큼 자르시고요. 이 실오를 보시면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여러 가닥의 실이 꼬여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십자수처럼 풀으시면 돼요. 바늘 귀에다가 꽂으셔서 이게 음, 좀 바늘 구멍이 큰 것은 그냥 돗바늘로도 되는 바늘들이 있기는 해요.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저희가 샘플로 쓴 바늘 구멍은 너무 작아서 저희 바느질하는 바늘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나눈 실을 이렇게 단추를 달아 볼게요. 그냥 바느질 하듯이 다시면 되는데 뒤 이 실의 뒷매듭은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시고 좀 여분을 남겨둔 상태에서 바느질을 바로 하세요.
매듭이 있으면 매듭을 또 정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꺼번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두세 번 정도만, 두 번 정도만 하셔도 돼요. 두 번 정도 하시고 이 뒤쪽에 나와 있는 실을 묶어주세요. 두 번 정도 묶으면 풀리지 않겠죠. 그리고는 남은 실을 돗바늘을 이용해서 또 아까 실을 감춘 것처럼 이렇게 감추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돗바늘에 끼일 수 없을 만큼 실이 혹시 짧을 때는 바늘을 이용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실 사이에 집어넣으시고 실을 감아서 빼뜨기 할 때처럼 이렇게 빼내셔가지고 마무리를 하셔도 돼요. 이것도 음, 한 번만 하시지 마시고 조금 여러 번 해주시면 나중에 매듭이 덜 풀리겠죠? 이렇게 해서 끝을 잘라주시면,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참 쉽죠? 이거 음, 짧은뜨기랑 사슬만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또 초보자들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이렇게 배우실 때 참 좋은 거라서요. 보시고 자꾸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좀 더 음, 이렇게 고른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연습해 보시고 예쁜 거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